안녕하세요, 현부TV입니다. 오늘은 몇 년 전까지 완판행진, 투자 성공 신화를 써왔던 지식산업센터 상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10년 중반부터 새로운 투자처로 각광받던 지식산업센터는 2019년, 2020년경에 절정을 이뤘습니다. 지산투자 관련 서적까지 연달아 나오면서 투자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마구잡이로 지어서 분양 수익만 챙기는 바람에 2024년 현재는 과거 찬란했던 시절과는 정반대로 지산상가라고 하면 공실과 실패의 대명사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본 김포 구래동 서부지역도 대규모 지식산업센터와 오피스텔들이 모여있지만 공실률이 90%를 넘을 정도로 수백 개의 상가들이 무덤처럼 버려져 있는 참혹한 실정이었습니다. 건물 한 채당 수십 개의 상가를 만들어 놨지만 이런 공실들이 끝도 없이 이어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구래동의 지식산업센터 단지는 구래역에서 멀찍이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수십 개의 오피스텔과 지식산업센터를 지어놨지만 구래역에서는 멀리 떨어진 입지가 좋지 않은 곳이기에 수년째 공실화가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경매 물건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피스텔 건물 1층 12평 상가가 감정가 5억 2,400만원에 두 번 유찰되어 2억 5,600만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면 공실인 상황이기 때문에 임차인의 대항력은 신경 쓸 것이 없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 근저당권 이후로 모두 소멸되어 깨끗하게 정리되는 물건입니다. 등기부 등본을 살펴보면 2019년 8월 1일 류모씨가 6억 5,300만원에 해당 상가를 매입하였습니다. 매입 가격인 6억 5천만원에 취등록세까지 합해서 수익률 4%로 계산해보면 대략적으로 보증금 3천만원에 월세 220만원은 받아야 되는 물건입니다. 하지만 이 물건지에 제가 직접 임장을 가보니 바로 옆옆 칸에 위치했던 코너 자리의 샐러드 가게마저 폐업을 하여 공실이 된 상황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로 인접한 1층 수십 개의 상가들이 공실 혹은 영업중지로 상권 자체가 황폐화되어 있었고 사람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상가들의 네이버 부동산 월세 매물 호가를 보면 평당 10만원에서 12만원 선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활성화된 상권에서도 네이버 매물 호가는 약간의 과장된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공실투성이인 곳에서는 호가 자체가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월세가 평당 10만원 미만이라 하더라도 혹은 거의 무료로 관리비만 내고 영업하라고 해도 임차인을 다 채울 수 있을까? 의문스러운 상황입니다. 운이 좋아 보증금 2천에 월세 100만원으로 임차인을 구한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수익률 4%로 계산해보면 상가의 가치는 3억 3천만원입니다.
류모 씨의 매입가는 6억 5,300만 원에 취등록세 등을 합하여 6억 8천만 원 정도가 될 것입니다. 운이 좋아서 월세 100만 원의 임차를 놓는다고 하더라도 최소 마이너스 3억 5천만 원의 손해를 보는 셈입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긍정적으로 해석한 것이고 작년 이 건물 1층 상가 경매 낙찰가를 보면 손해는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같은 건물 101동 상가가 작년 8월 22일에 1억 5,200만 원으로 단독 낙찰되었습니다. 등기부등본을 살펴보면 전 소유자 전모씨가 5억 9,400만 원에 이 상가를 매입하였고 취등록세까지 합치면 대략 6억 3천만 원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월세 한번 제대로 받지 못하고 투자 비용 대비 78%나 깎인 가격에 낙찰이 된 겁니다. 순식간에 5억 원이 공중분해 돼버린 셈입니다. 그마저도 제가 임장을 가보니 아직까지 공실인 상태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 상가들은 모두 김포의 171세대 오피스텔에 위치해 있습니다. 200세대도 되지 않은 오피스텔 1층에 상가만 7칸을 만들어 놨습니다. 세대수를 생각해보면 상권 형성 자체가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최소 400~500세대는 되어야 편의점이나 세탁소, 부동산 정도가 돌아갑니다. 그 옆에 있는 오피스텔도 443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합쳐서 610여 세대인 오피스텔에 상가만 무려 30개가 넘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 30개의 상가를 한 칸당 무려 6억에서 7억 원에 달하는 금액으로 분양을 한 겁니다. 세대수에 비례하여 너무나도 과도한 공급이 이뤄졌고 분양가는 높기 때문에 분양주들이 원하는 월세 수준은 높을 것이고 이렇다 보니 공실로 방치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10평에서 13평의 상가가 6, 7억 원에 분양이 되었다면 수익률 4%로 계산해 봤을 때 전용 면적 평당 임대료가 20만 원은 되어야 됩니다. 평당 20만원이라면 경기도의 웬만큼 활성화된 역세권의 1층 월세랑 맞먹습니다. 비교를 한번 해보자면 서울 강서구 9호선 신방화역 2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1층 상가가 전용 면적 18평에 보증금 3천만원에 월세 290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는 전용 면적당 16만원 수준입니다. 신방화역 2번 출구 뒤로 배후 수요도 많고 2번 출구 바로 코앞에 있는 코너 1층 상가조차 평당 20만원을 넘지 않습니다. 이것만 봐도 김포 구래의 171세대 오피스텔 1층 상가의 분양 가격이 얼마나 터무니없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경매 물건을 분석할 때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괜찮은 상가 투자도 많은데 굳이 이런 상가를 분양받아 마음고생 돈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안쓰럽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김포 구래동 자체가 상권이 형성이 될 수 없는 곳일까요? 아닙니다. 구래역 주변으로 2만 세대의 대규모 주거단지가 형성된 곳이기 때문에 당연히 활성화된 상권이 따로 존재합니다. 구래동 플라자 상가의 7층이 경매로 나왔습니다. 전용 면적은 42평이고요. 감정가 3억 7,900만원에서 한 번 유찰되어 7명이 경합을 해서 3억 1,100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 경매 물건지에서 그 당시 엔젤 피아노 학원으로 영업 중이었고 사진에 나타난 학생들의 신발 숫자가 많은 것으로 보아 나름 운영이 잘 되고 있는 곳 같습니다. 해당 물건지의 입지를 살펴보면 6,000세대의 대단지가 중심 상업지역이나 지하철역 출입구로 이동하는 동선에 대로변 코너 자리에 위치함을 알 수 있습니다. 풍부한 배후 세대와 입지를 봤을 때 이런 플라자 상가는 1층뿐만 아니라 상부층 역시 병의원과 학원, 사무실 등의 임대 수요가 풍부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직접 가보니 상호만 바뀐 채로 여전히 음악학원으로 성업 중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상가뿐만 아니라 건물 전체적으로 공실이 거의 없이 근처 구례 시민들이 자주 이용하는 병의원, 스포츠센터, 학원, 음식점들이 잘 운영되고 있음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역시나 아이들의 신발이 많이 있네요. 이처럼 같은 동이라도 상권의 종류와 성질이 달라집니다. 상가 투자를 하실 때는 그 상가를 이용하게 될 충분한 배후 세대와 그 배후 세대 사람들이 주로 이동하게 될 동선, 인프라가 갖춰져 사람들을 끌어당길 자력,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앞의 경매 1층 상가들은 오피스텔 세대수에 비해 너무나도 많은 상가 공급이 있었고 그로 인해 공실폭탄, 상가의 공동묘지가 돼버렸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보여드린 경매 물건 같은 경우 비록 7층 상가이긴 하지만 6,000세대가 지하철역과 중심 상업지역으로 이동하는 동선을 끼고 있는 핵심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안정적인 월세 소득이 충분히 가능해 보였습니다. 우리가 근린 상가를 투자하는 목적은 1층 상가를 갖기 위함이 아닙니다. 안정적인 월세 소득을 올리기 위해서죠. 현부TV와 함께 상가 투자의 허와시를 하나씩 공부하신다면 옥석을 가려내어 실패 없이 현명한 투자가 가능합니다. 힘을 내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